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파이썬 기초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학습하게 될 진쌤이라고 합니다. 오늘부터 이 파이썬 기초에 대해서 천천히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강 학습을 할 것이고요. 일단 우리가 왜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알아야 할까? 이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이야기를 해보겠는데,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아니면 무슨 일을 하든지 이제는 상관없이 프로그래밍은 어떤 필수적인 기술이 되었다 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초등학생이든 중학생이든 고등학교, 대학생까지 그리고 성인들까지 물론 이과나 뭐 인문사회계 학생들도 이 프로그래밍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아야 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또한 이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어떤 보고서를 쓴다던가 인공지능 로봇 있으시죠? 그런 인공지능 뭐 챗GPT나 이런 언어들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도록 챗GPT를 사용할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래밍 이런 것들을 알려면 우리가 이 프로그래밍 언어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아셔야겠죠. 그리고 인공지능 알고리즘, 어떤 주식 매매든 아니면 로봇 프로세스 자동화든 여러 가지의 일들에도 여러 이 어떤 프로그램이 사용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컴퓨터는 사람의 언어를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컴퓨터로 하는 것들이죠. 하지만 이 컴퓨터는 앞전에 제가 또 소개한 동영상에서도 볼 수가 있지만 1과 0밖에 인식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그래밍 언어는 이 컴퓨터가 이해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사람이 습득해서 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통해서 컴퓨터와 소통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는 이 컴파일러, 인터프리터를 사용하는 이 파이썬을 사용을 할 건데요. 인간이 프로그래밍 언어를 배워서 프로그램을 작성하면 이 컴파일러, 그죠? 이것들을 어떤 통역, 소프트웨어 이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이것을 프로그램을 기계어로 바꾸어 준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가 이 프로그램을 기계어로 바꾸어서 대화할 수 있는 어떤 컴파일러의 어떤 동작을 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번역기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여러분들 이 프로그래밍 언어, 그쵸? 이 프로그램은 프로그래밍 언어로 작성되는 것을 우리가 프로그램이라고 하고요. 또고 잠시만요. 죄송해요. 그리고 프로그램을 만드는 사람을 우리가 프로그래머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프로그래밍 언어의 종류에는 많이 사용되는 언어들에는 이 파이썬, 자바, C, C++ 이런 언어들이 있습니다. 우리는 그 중에서도 이 파이썬을 한번 사용해 보려고 합니다. 파이썬. 왜 파이썬을 사용할까요?
파이썬은 우리가 이 1991년에 기도 반 로섬이 개발한 이 대화형 프로그래밍 언어, 인터프리터 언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. 생산성이 아주 뛰어나고요. 간결하면서도 효율적인 프로그램, 초보자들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언어, 이것을 파이썬이라고 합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 C 언어의 한 구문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이게 파이썬인데요. 파이썬이 더 간결하고 그렇죠? 쉬운 것을 효율적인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파이썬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? 네, 인터프리터 언어입니다. 말씀드린 것처럼 이 파이썬 프로그램은 자신이 이 작성한 명령어의 문의 결과를 즉시 볼 수 있기 때문에 초보 프로그래머한테도 아주 바람직하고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어떤 직관적인 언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라이브러리가 풍부하고요. 라이브러리 설치가 쉽다는 것도 이 파이썬의 하나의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우리 한번 같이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크롬을 여셔서 구글 검색어에 파이썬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Welcome to Python org 라고 해서 요 파이썬의 홈페이지에 들어갈 수가 있죠. 뭐 영어로 번역하셔도 되고요. 한국어로 번역하셔서 편하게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서 다운로드가 있으시죠. 이 다운로드를 클릭을 하시면 가장 최신 버전의 파이썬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파이썬을 클릭을 해주시면요. 네, 여기에 다운로드가 되죠. 그죠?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시면은 이 파이썬을 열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폴더를 열어도 되고요. 아니면 여러분들, 그죠? 우리 여기 보시면 다운로드를 눌러주시면, 그쵸? 어디 폴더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아니면 뭐 노란색 폴더 아무데나 들어가시면 이 다운로드에 파이썬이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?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요. 네, 이렇게 설치할 수 있는 탭이 이제 창이 뜨는 걸 볼 수가 있죠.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add python exe to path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시죠? 얘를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얘를 이렇게 뭐 이거는 install을 하는 거고요. 얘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있던 이 폴더들이 있는데요. 이건 이제 제가 설명을 하겠지만 어디서든 이 파이썬을 실행할 수가 있다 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만 이해하시고 요거를 좀 중요한 거니까 체크를 꼭 해주시고 우리가 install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. 어떤 폴더에 있든지 파이썬을 실행해서 이것들을 실행해서 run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내용 체크를 꼭 해주시면 됩니다.
그리고 여기 보시면 install now 있으시죠? 얘를 클릭을 해주시면 네, 예, 그죠? 예, 이 앱이 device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어요? 네, 하시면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는 오픈형 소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프로그램 언어를 이렇게 파이썬을 설치를 좀 해주시면 되고요. 설치도 빠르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파이썬을 초보자들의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를 습득하는데 중요한 많이 사용하는, 그죠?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어떤 프로그래밍 언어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setup하고 이제 기다리면은요, 쭉 프로그램이 설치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잠깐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설치를 좀 해주시면 되고요. 조금만 기다리면 설치가 완료가 되겠죠. 네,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요. 네, 천천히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양쪽까지 쭉쭉쭉 설치가 되면 이제 마무리 단계에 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이제 기초 프로그래밍 언어 이 파이썬을 우리가 전체적으로 한번 기본부터 쭉 입력을 학습을 하면서 중급, 고급까지 쭉 우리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오래 기다리죠. 함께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도. 그렇죠? 네, 이제 설치가 마무리가 된 것 같네요. 네, 이렇게 설치가 되셨으면 close 눌러주시고요. 네, 여기에 지금 파이썬 설치가 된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우리가 여기에서 이제 어떻게 찾냐면 여기 보시면 시작 요거 눌러주시면 됩니다. 최근에 추가한 앱의 IDLE 이렇게 파이썬 이렇게 입력이 되는 것도 있고요. 아니면 여기에 쭉 내려가시면 아마 파이썬이 새로 설치된 파이썬 이렇게 클릭을 해주시면 IDLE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이 인터프리터 언어, 그쵸? 이 IDLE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쭉 드래그해서 이렇게 자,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바로가기 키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아래로 내려가셔서 자, 파이썬 설치된 거 이렇게 보시고요. 클릭을 하시고 자, 이렇게 잡아다가 끌어다 놓으면 이렇게 파이썬 바로가기가 설정이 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. 더블 클릭하시면 <clears throat> 네, 파이썬 우리 프로그램이 설치가 돼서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할 수 있는 인터프리터 언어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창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여기 환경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우리 옵션에 가셔가지고 여기 그죠? Configure IDLE 눌러주시면은 자, 다시요. 옵션에 걸어서 첫 번째 Configure IDLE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폰트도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설치를 할 수가 있고요. 아니면 글자의 크기도 저는 한 25로 하거든요. 근데 25 이렇게 글자의 크기도 할 수 있고요. 아니면 이렇게 진하게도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OK 하시면 이렇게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서는 바로 우리가 H E 뭐 H E L L O hello 이렇게, 아이고, 아, 죄송합니다. 죄송하지만 얘는 우리가 문자열이니까, 네, 제가 성급했네요. 문자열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자료형에서 한번 배울 건데요. 계속. 자, 이 문자를 사용할 때는 항상 이렇게 따옴표를 넣어주시면 돼요. 따옴표를 꼭 큰 따옴표를 하나 넣어주시면 이렇게 입력이 되죠. 작은 따옴표도 넣을 수 있습니다. L, O 이렇게 이 따옴표는 이렇게 3개를 넣든 뭐 4개를 넣든 이렇게 여러분들 이 숫자만 맞으면 돼요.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O 하고 여기도 하나 둘 셋 이렇게 넣어주시면 hello 이렇게 hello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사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한번 자료형에 대해서 천천히 한번 사용을 할 거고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설치하셔가지고 한번 우리가 텍스트는 잘 이렇게 프린트가 되는지 요 정도만 한번 우리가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문자열은 이렇게 저희, 자, 여기 보시면은 name error라고 나오죠. 우리가 이 에러도 잘 해석할 줄 아셔야 됩니다. name error라고 나오죠. Hello is not defined. 그죠? 여기에 우리가 help 이게 어떤 의미니? 그죠? 얘는 defined. 그죠? 여기에서 이게 이제 형이 틀리다는 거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여러분들이 한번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우리가 이제 요 수업들은 계속 한번 진행을 할 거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설치한 거 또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만 좀 한번 숙지하시고 또 이제 저랑 한번 천천히 문법에 대해서 한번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